이사로 많은 활동을 해주신 황승호 선생님께서는 아이들 수업이 있어서 오늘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네, 선흘초등학교 본교 승격 및 기적의 놀이터 개장을 축하하기 위해 네, 박은진 서귀포 학생문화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제주시 운영위원장 협의회 그리고 다른 행사로 오효선 조청읍장님께
하는 이 자리에는 모든 일을 다 제쳐두고 그동안 마음과 정성을 모아 동참한 특별자치도 교육감님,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위원회 정현주 학부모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들, 그리고 본교 졸업생과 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역사 3월 1일부터 우리는 모든 기관 명칭을 함덕 학교 연혁 기록을 보면 1936년 4월 5일, 144년 5월 15일 선늘 공립학교 승격, 1949년 10월 깎은 돌 몇 개씩 배당을 했고요. 그리고 교사와 학생들이 숲에서 되는 계획을 마련했습니다. 2010년에서부터 2014년 사이에는 학생 수가 당시에 근무했던 선생님, 학부모님, 생태 전문가, 그리고 지역 전문가, 그리고 동문여 선늘 향기가 만들어낸 본교 승격, 그 푸른 울림이 영원 곳곳에서 넘쳐날 수 있도록 좋은 교육 실천에 힘쓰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선흘초등학교가 본교 승격이라는 큰
됩니다. 제가 한경면 저질의 저청초등학교라고 12학급이 됐다가 어떻게 교육감한테 가서 학교 살려주십시오 얘기를 합니까? 그냥 빙그 학생 수가 한 136명 됐는데 안타까운 건 옛날 우리 동네 어른들 손 정말 고맙습니다. 선흘초등학교 본교 승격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본교 승격은 한 지역의 경사일 뿐 아니라 제주교육 전체를 통틀어 큰 의미를 가져옵니다. 전국적으로 소규모 학교를 살리기 위한 다양한 노력들이 있어 왔습니다만 제주만큼 교육과정이 혼연일체가 되어서 특별한 사례들을 만들어낸 지역은 드뭅니다.
1990년대 초 저척초등학교를 시작으로 해서 우리는 제주의 많은 학교들이 공동주택을 짓거나 또는 빈집을 수리해서 외부 아기를 가진 사람들을 유인하는 그러한 방법으로 폐교 위기의 학교를 살려내려고 노력들을 많이 했습니다. 선흘초등학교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폐교로 갔다가 이렇게 다시 아름다운 학교가 되었습니다. 공동주택 제공 등 정주여건 개선으로 학생들을 유치한 것이 아니라 생태라는 미래 가치를 중심으로 지역주민, 학생, 학부모, 교직원이 하나가 되어 교육과정을 만들고 찾아오는 학교를 만들었습니다. 20명도 안 되는 폐교위기 본교에서 100명이 넘는 학교로 거듭났습니다. 과거와 달리 학부모님들은 자녀의 교육을 위해 적극적인 이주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마음껏 뛰놀며 좋은 심성을 가진 아이로 자랐으면 하는 마음에 가치에 맞는 학교를 알아보고 이주를 결정합니다. 그 결정의 끝이 바로 선흘초등학교였습니다. 선흘초등학교 동쪽 큰 나무 사이로 선흘곶자왈 숲이 구름처럼 펼쳐 보입니다. 선흘마을은 2007년 세계 자연유산 마을로 등재된 이후 2010년 습지보호지역, 2011년 람사르 습지, 2014년 세계지질공원, 2018년 조천읍 람사르 습지도시, 2019년 생물권 보호지역으로 지정된 세계적인 세계 자연생태의 보고입니다. 마을 주민 여러분이 선흘초등학교에 기부한 학교림도 이 선흘곶자왈의 일부입니다. 지난 8년간 선흘초등학교는 꾸준히 건강생태학교를 운영해왔습니다. 큰 숲을 옆에 둔 학교로서 최고의 선택이었습니다. 우리가 선흘초등학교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건강생태학교 운영입니다. 선흘초등학교 학생들은 자연에서 배우고 뛰어놉니다. 건강생태 교육과정을 마련하여 자연을 배우고 자연과 인간의 조화에 대해 알아가고 있습니다. 습지를 품은 숲속의 아이들은 자연을 가슴에 품는 넉넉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청은 이러한 선흘초등학교의 사례를 놓치지 않고 제주 정체성 교육으로 심화 발전시켜 나가려 합니다. 선흘초등학교가 더 좋은 건강생태 교육과정을 갖출 수 있도록 세심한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정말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고마운 말씀을 드리고 싶으나 여기 지금 우리 김창식 교육위원장님, 현길우 의원님, 강동우 교육위원님, 부공남 전 교육위원장님, 고희숙 교육위원님을 비롯해서 교장 선생님, 그리고 도청에서 참석하신 우리 얀수천 과장님, 세이브 더 칠드런 우리 유혜영 지부장님, 조촌읍 관내 교장단 선생님들, 우리 함덕초의 문영우 선생님, 교장 선생님, 대월초 현명신 교장 선생님, 북천초 백홍실 교장 선생님, 조천.
발전에 헌신적으로 이바지하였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2년 9월 30일 제주특별자치도 교육감 김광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창범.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을개발위원 김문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전 선흘분교장 학부모회장 정승락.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기회에 장가분이 소심하게 만세. 자, 다 같이 선을 하면은 앞으로 만세합니다. 선을 만세! 네, 교육청과 세이브 더 칠드런의 업무 협약, 학생 교사단 구성을 시작으로 2년여에 걸쳐서 올해 6월에 최신은 놀이터입니다. 학생들의 의견을 모아 놀이터. 자, 다 같이 카운트 시작! 하나, 둘, 셋! 당겨주세요. 예. 차츰차츰 놀이공장이 제막되었고요. 그동안 놀이터가 완공될 때까지 세이브 더 칠드런 코리아의
네, 어떻게 놀이터에서 놀아봤어요? 재밌어요? 어디가 저희가 한 2년 전에 협약을 하고 아이들에게 직접 물어봤어요. 딱 하나밖에 없는 이렇게 되게 멋있는 놀이터가 생겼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이 선흘초등학교를 왔을 때 너무 아름다운
그 공간이 바닥에 모래로 되어 있어요. 그 바닥에 조금.
총 4번에 걸쳐서 이제 아이들과 이렇게 디자인을 하면서 좀 최종적으로 디자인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제가 평소에 하는 이런 경험이고 이제 앞으로 계속 기회가 된다면 굉장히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은.
네, 감사합니다. 아직 저서도.
자, 긴장하지 말고 일단 이름하고 몇 학년인지 말해주고.
지금 그럼
응, 지금 말해줘.
잠깐. 레코딩 했어요? 하고 있어요?
저는
자, 이름.
이름하고 예.
6학년 박주송이에요. 주송, 송, 주송.
주송.
네.
박주송 학생.
네.
6학년. 예, 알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다.
네, 다 되셨어요? 네, 박주송 학생, 우리 선흘초등학교가 다른 학교랑 비교해서 좀 어떤 게 좋은 것 같은지 말씀 좀 해주세요.
다른 학교보다 욕을 적게 쓰는 것 같고 주변에 숲이랑 그냥 이렇게 자연이 있으니까 편하게 이렇게 동물이랑 식물을 이렇게 바로 접할 수 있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학교 생활하면서 실제로 주변 숲이나 이런 데 많이 다녀요?
네, 수업할 때도 많이 다니고 그냥 중간중간에 시간 날 때도 가고.
마이크 조금 올려주세요.
뭐야. 오늘 이제 본교로 올해부터 승격이 됐는데 우리 이제 주송 학생 처음 입학했을 땐 본교였잖아요. 올해 이제 본교가 되니까 그래도 뭐 소감 한 말씀 있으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분교일 때는 약간 보건실이나 이런 시설도 별로 안 좋았고 그래서 불편한 점이 좀 많았는데 지금 이제 본교가 돼서 시설도 좋아졌고 프로그램 같은 것도 더 많아지고 더 좋아지니까 앞으로 어떻게 될지 기대도 되고 지금도 많이 바뀐 것 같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아까 주변에 숲이 있어서 좋다는 얘기 한 번만 더 해주실 수 있어요? 저는 그게 좀 더 듣고 싶어가지고 수업 시간에 밖에 나가기도 한다는 이런 얘기를 좀 더 구체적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달에 몇 번씩 날을 정해서 생태 선생님들을 모셔가지고 숲에서 해설도 듣고 동물이랑 식물 같은 것도 관찰하면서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하면서 수업을 갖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고맙습니다. 일단은 성함 좀 말씀해 주세요.
저 6학년 담임교사 이용규라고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 선흘 분교가 이제 본교가 됐잖아요. 이게 학생 수가 원래는 사실 폐교 위기까지 있었는데 이렇게 점점 늘어나가지고 올해 90명까지 이렇게 늘었어요.
네.
그게 좀 비결이 뭐라고 좀 보세요?
일단은 저희 학교의 좀 특색인 건강생태교육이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하는데요. 저희 학교 바로 옆에 동백동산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좀 자유롭게 숲 체험도 할 수 있고 또 좀 뭐 연못도 있고 저기 동물농장에서 동물도 키우고 텃밭에서 채소도 키우고 그러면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생태 감수성이 길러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걸 기대해서 좀 이주해서 오시는 분들, 일부러 오신 분들도 좀 있다고 들었는데 좀 실제 그런가요?
네, 아무래도 학교를 좀 보고 이 지역으로 이주하는 분이 많고요. 지금 저희 학교 구성원의 90% 이상이 이주해 온 분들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 만족을 하세요? 그렇게 오셨는데.
만족을 하시니까 계속 계시는 것 같고 또 이게 좀 소문이 나서 또 다른 분들도 더 이제 이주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교가 됐는데 선생님으로서 좀 기대하신 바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본교에서 본교 되면서.
일단은 좀 저희 교사들이 자율적으로 교육과정을 운영할 수도 있고 또 교사도 더 지원이 되고 또 재정적으로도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하고자 하는 교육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기적의 놀이터에 대해서도 좀 한 말씀 해주세요. 이게 어떤 건지 좀 저희가 와닿질 않아가지고 이게 어떤 시설인지.
네, 네. 기존의 학교 놀이터는 대부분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그래서 노는 방법도 거기에 맞게 좀 정해져 버리고 그래서 학생들이 스스로 놀이터를 설계해보고 그리고 어떤 놀이터에서 놀고 싶은지 이야기를 통해서 정말 하나밖에 없는 놀이터를 이렇게 만들어서 아이들이 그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럼 아이들의 아이디어가 담긴
네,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좀 경위를 알고 싶어요.
일단 교육청에서 기적의 놀이터 사업으로 해서 이제 매년 2개 학교를 공모를 합니다. 저희가 신청을 했고 이렇게 선정이 되어서 교육청 지원과 또 세이브 더 칠드런 협력하에 이제 건축가님이 학교로 오셔서요. 같이 설계도 해보고 어떤 놀이터가 좀 애들이 더 자기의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고 조금은 위험하지만 정말 제대로 놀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다양한 시도를 했고 그 과정 속에서 이렇게 의견이 모아져서 놀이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